안녕하십니까. 수업 실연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바로 동아시아 국제 교역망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수업 시작하기 앞서 여러분한테 선생님이 질문 하나 할 건데 여러분들 화폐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네, 모두 돈이라고 잘 말해줬는데 맞아요. 그러면 오늘날의 국제화폐는 무엇인지 혹시 알고 있는 사람 있나요? 네, 유정이가 달러 아닌가요? 라고 말해주었네요. 맞아요. 맞아요. <clears throat> 맞아요. 당시에도 달러와 같은 국제화폐인 은이 있었는데 당시 동아시아에서 국제화폐인 은경제 질서가 어떻게 확립되었는지 오늘 같이 수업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당시의 은경제 질서는 명나라 청나라 시기로 가야 합니다. 명청의 은경제 질서 확립. 네, 여러분 그러면 명나라 청나라에서 어떻게 은이 가치 있고 그리고 어떻게 은이 가치 있고 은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선생님이 자료 1번에 가나 두 자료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료 1의 가는 중국에서 은이 어떤 가치를 지니냐는 것에 대한 자료이고 나는 은이 중국에서 어떤 역할을 했는지에 대한 자료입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잠시 읽어보아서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사료 읽어보는 시간 선생님이 3분 주도록 할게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모두 3분 동안 잘 읽어보았는데 그러면 그럼 선생님이 자료에 대해서 하나씩 질문을 여러분들한테 던져볼게요. 먼저 첫 번째 여러분 가 사료에서 유럽 상인들이 중국에서 어떤 이익을 거둔다고 글에서는 나와 있나요? 네, 다현이? 다현이가 중국에서 은의 가치가 더 높아서 유럽 상인들이 이득을 많이 거둔다라고 말해주었네요. 맞아요. 다현이의 말처럼 당시에 중국에서의 은의 가치가 유럽에서보다 높았기 때문에 유럽 상인들은 각 은을 중국에 와서 팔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은경제 질서의 첫 번째 배경으로는 바로 유럽 상인들의 중국 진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럽 상인의 진출. <clears throat> 유럽 상인의 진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 에스파냐의 어떤 아메리카의 어떤 나라가 식민지를 많이 가졌는지 기억나나요? 네, 준현이. 아, 준현이가 에스파냐라고 대답해 주었는데 맞아요. 에스파냐가 많은 식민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에스파냐는 중남미의 많은 식민지에서 채굴한 은을 중국에서 판매하는 대형 선단을 운영하였는데 그것을 바로 갈레온 무역이라고 합니다. 이런 갈레온 무역을 통해 중국에서는 다량의 유럽 상인들에 의한 은이 유입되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갈레온 무역에 대해서도 유럽 상인들의 진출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 그럼 나사료에 대해서도 선생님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 나사료의 황종희는 무슨 일에 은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나요? 네, 다슬이? 아, 다슬이가 세금을 거두려고 한다고 말해주었네요. 맞아요. 다슬이의 말처럼 당시의 은은 중국에서 세금을 납부하는 단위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많은 사람들은 세금을 납부하기 위해서 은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당시 중국에서는 조세 징수를 위해서 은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렇게 조세 징수를 확립하기 위해서 중국에서는 이제 우리나라도 공식적으로 은을 세금으로 하는 제도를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해서 바로 일조편법이라는 법을 만들게 되는데 일조편법을 통해 이제 중국에서는 공식적으로 은이 세금 납부의 단위로 자리 잡게 됩니다. 네, 자리 잡게 됩니다. 네, 이렇게 배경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 이렇게 중국으로 많은 은이 유입되면서 결국에는 선생님 여러분들과 방금 알아보았던 것처럼 <clears throat> 명나라에서는 일조편법이 시행되고 명나라를 계승한 청나라에서는 이제 세금은 지세랑 정세가 아닌 인구세, 정세로만 걷겠다는 지정은제를 실시하게 됩니다. 이렇게 청나라에서도 은경제가 이렇게 확립이 되었는데 네, 그러면 여러분 선생님과 함께 지금 배경과 은경제 확립의 중국에서의 은경제 확립의 배경과 전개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면 자료 1번의 학습지에 질문들을 각각 5분, 각각 3분 동안 작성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그럼 한번 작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잘 작성해 주었는데 그럼 질문 1번 한번 발표해볼 친구 있나요? 네, 지민이? 아, 지민이가 유럽 상인들이 중국에서 은을 팔아서 큰 차익을 거두었다고 잘 말해주었네요. 맞아요. 지민이의 말처럼 지민이가 방금 배웠던 은경제의 배경에 대해서 정말 잘 말해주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질문도 말해볼 친구 있나요? 네, 유진이? 아, 유진이가 명나라에서는 지세랑 정세로 걷는 일조편법, 그리고 청에서는 정세로만 걷는 지정은제라고 잘 말해주었습니다. 네, 이렇게 지민이도, 유진이도 은경제 확립의 결과에 대해서 잘 파악해 주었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중국의 은경제 질서 확립에 대해서 학습 목표 1번을 모두 달성해 보았는데, 그러면 여러분 오늘 선생님과 방금 배웠던 학습 목표 1번을 달성해 보았습니다. 이제 이어서 조선과 중국의 은경제 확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조선과 일본의 은경제 확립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 이렇게 동아시아 3국의 은경제 확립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여러분 오늘 선생님과 함께 지금까지 선생님과 함께 배운 내용을 통해서 어떤 게 생각나나요? 네, 네, 준현이? 아, 준현이가 세계 교육에서는 교역 수단이 정말 중요하구나라고 말해주었네요. 맞아요. 준현이의 말처럼 오늘날에는 달러가 쓰이듯이 당시에는 은이라는 화폐가 국제교역의 수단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준현이가 국제교역의 수단에 대해서 한층 이해가 깊어졌다고 말해주었는데, 네, 그러면 이렇게 조선과 일본의 은경제를 통해 학습 목표 2번도 달성해 보았는데, 그러면 잠깐 10분 쉬었다가 각국 상인들의 교역 계획서를 작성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깐 쉬겠습니다. 네, 여러분 잘, 네, 그럼 <clears throat> 네, 그럼 여러분 이제부터 동아시아 각국의 가상 교역 계획서를 작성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가상교역 계획서는 선생님이 자료 2번을 준비했습니다. 자료 2번의 빈칸에는 각국 상인을 선정하고 판매 지역과 판매 물품, 그리고 구매 물품을 선정하는 이유를 각 모둠끼리 작성하여 발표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겁니다. 그럼 선생님이 오늘 활동의 목적에 대해서 말해주도록 할게요. 목적의 첫 번째는 바로 여러분 오늘 배운 내용을 더욱 깊이 가상교육 계획서를 작성하면 오늘 배운 내용을 더욱 깊이 있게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여러분은 역사 사실의 이해 역량을 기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주어진 자료를 여러분들이 잘 분석하여 가상교육 계획서를 작성해 주기 때문에 역사자료 분석과 해석 역량을 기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clears throat> 목적까지 알아보았는데 오늘 활동은 여러분들이 다른 친구들의 발표에 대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는 동료평가, 그리고 선생님이 여러분의 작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는 교사평가로 진행될 것입니다. 그러면 평가를 하기 전에 유의사항과 채점 기준을 말해주도록 할게요. 먼저 유의사항 첫 번째는 모둠별로 협력해야 한다. 오늘 활동은 모둠별 활동이기 때문에 모둠별로 협력을 통해서 진행하여야 합니다. 유의사항 두 번째는 교과서를 모르는 것이 있으면 교과서를 활용해야 한다. 모르는 것이 있을 때는 선생님한테 질문을 하거나 아니면 교과서를 통해 찾아보도록 합니다. 교과서 활용. 다음으로 채점 기준 첫 번째는 역사적 사실에 부합해야 한다. 오늘 배운 동아시아 3국의 은경제와 관련된 역사적 사실에 부합하여야 한다. 두 번째는 내용, 가상교역 계획서에 대한 내용을 창의적으로 구성해야 한다. 가상교역 계획서의 내용, 네, 여러분 판매 물품 그리고 판매 지역 등이 있는데 이 부분을 창의적으로 구성해 주어야 한다.
채점 기준 세 번째는 가상교역 계획서의 내용을 논리적으로 구성해야 한다. 내가 그 지역을 왜 선정했는지, 그 물품이 왜 중요한지 교과서나 배웠던 내용을 바탕으로 논리적으로 작성해 주어야 합니다. 네, 이렇게 가상교역 계획서를 작성하는 것에 대해 목적과 유의사항 채점 기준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럼 선생님이 활동 시간 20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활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clears throat> 시간이 3분 정도 남았는데 더 필요한 모둠 있나요? 아, 3모둠. 아, 시간 조금 더 달라고요? 그러면 선생님이 2분 정도, 2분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활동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시간이 다 되었는데 그러면 1모둠, 순서대로 1모둠부터 발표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1모둠의 발표 들어보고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같이 듣고 그리고 선생님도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1모둠의 발표 잘 들어보았는데 1모둠 어느 나라 상인을 선정했나요? 네, 1모둠 청나라 상인들의 교역 계획서 작성을 해주었습니다. 청상인들의 교역 계획서를 작성을 해주었습니다. 그럼 1모둠의 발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볼 모둠 있나요? 네, 5모둠. 아, 5모둠. 아, 5모둠이 판매 지역을 일본으로 선정하고, 네. 그리고 비단이랑 생사 같은 물품을 팔았다고 잘 말해주었네요. 맞아요. 오모둠의 발표처럼, 오모둠의 말처럼 1모둠은 판매, 역사적 사실에 부합해서 생사와 비단을 청나라 상인들이 일본에 많이 팔았다고 많이 잘 얘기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유는 뭐라고 했나요? 네, 오모둠이 이유는 일본에서는 은이 많이 나기 때문에 일본에서 청나라 상인들이 교역을 했다고 말해주었네요. 맞아요. <clears throat> 당시 일본에서는 우리 앞에서 배웠던 거 기억나죠? 네, 여러분이 이와미 은강이라고 잘 말해주었는데 이렇게 일본에서는 많은 은강이 개발되어서 많은 은강이 개발되어서 일본에서 은을 구하러 각국의 상인들이 많이 모여들었습니다. 이 부분을 오모둠이 동요평가를 통해 잘 얘기를 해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1모둠의 발표에 대해서 선생님이 조금 더 추가적으로 얘기를 하면 1모둠은 청나라 상인들이 일본의 은을 구하러 간 이유를 세금을 납부할 은을 구하기 위해서 일본에 많이 갔다라고 일모둠이 말해주었는데 그 부분이 아까 선생님이 말했던 청나라에서 은경제가 확립된 부분을 잘 파악하여 가상교역 계획서에 반영을 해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1모둠의 청나라 상인의 가상교역 계획서 발표를 잘 들어보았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이렇게 잘 들어보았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모둠의 발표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5모둠의 발표까지 잘 들어보았습니다. 오늘 가상교육 계획서 쓰기를 통해 학습목표 3번을 통해 동아시아 각국의 상인들의 모습에 대해서 우리는 파악해 보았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동아시아 각국의 은경제 질서의 확립을 배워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 중국에 대해서, 그리고 다음으로 조선과 일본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 이것을 통해 아까 준현이가 국제교육수단으로서 화폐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다고 말해주었는데요. 맞아요. 오늘 여러분들은 국제교육수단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는 수업이 됐을 것입니다. 네, 이렇게 마지막으로 가상교육 계획서 쓰기를 통해 여러분들과 같이 선생님과 여러분들이 같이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 이어서 다음 시간에는 유럽 상인들의 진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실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